자, 자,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인사를 해야 돼. 가보자. 해볼까요? 노래, 노래 들...
네.
어때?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약간 이제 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가는 거 같아?
어, 떨려. 진담 기다려. <laughs> 장승이, 장승이 같이 가. 노력했어. 안녕. 아, 안녕. <laughs> 뿅. 안녕. 짠, 저희와 함께 갈 메이트. 이 이름은 뭐예요? 이자오 샤마민츠. 아, 오케이, 오케이. 짠, 짠 하는 거? 어, 어. 알겠어. 하나, 둘, 셋. <laughs> 잘 가. 오늘 탑승구 일 번이고요. 백신 시작 시간 좌석 나와 있고 지정 요심 그대로 다 드렸어요. 네. 짐 검사 있어서 오 분 이상 기다리셨다 들어가시면 네.
응, 네, 알겠습니다.
라면 들어가면 안 되나? 어, 여기 맞네. 여기 낫다. 이, 아니 이거 맛있어 보여. 토마토 계란 라면. 맛있어? 아니 맛있어 보여. 순두부를 말하면 와 맛있겠다. 알겠습니다. 와, 메뉴가 근데 진짜 많다. 어, 나 진짜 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버블면. 와, 와, 와. 주먹밥. 나 음식샵. 오, 이거 대박 맛있겠다. 헉, 계란 미쳤는데? 아니, 보여줘야 되네. 계란, 계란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 보여주고 싶은데. 이 계란 잘 나오나? 음, 음, 음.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먹은 거예요? 뭐가 둘러준 거예요? 아니야. 나 계란, 지금 계란 없잖아, 지금. 자, 갑니다. 일 번. 간다, 간다. 사탕 먹고 싶다. <laughs> 저희 잘 다녀올게요. 안녕. 왜 이렇게 톡 안 있는 거야? 근데 오늘 맛있. 부서지겠다.
아, 우리 햄스터도 같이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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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시원이처럼 먹어야지. 시원이처럼. 맛있어? 정말요. 도착 도착. 이건 찍어도 되나? 아이고. 아우. 짠. 어우. 환잉 까밍 같아. 이렇게 크다고. 가보자, 가보자. 이 가방. 내 건 초면이라. 내 캐리어 나랑 초면이라. 맞네. 어, 나 몰라. 네임택 그 노란 거만 그대로 들고 와서. 어, 저건 거 같은데? 워더 워더. 가자 가자. 어씨, 이건 뭔데?
뭔데?
어, 됐다.
어, 어, 지금 뭐나?
결제 어, 사구이사.
아, 사구이.
어, 어, 안 될 것 같은데. 짠지. 아, 어, 죄송해요. 갑자기.
And your signature and Korea number. And this way,
어, 짜자잔! 어, 어, 중지다! 아! 어떤 view를 주셨을까? 우리 city view 요청했는데. 빠라바라빰. 가보자. 빠라바라빠. 이거 이렇게 어떻게 켜는 거야? 빠라, 이 눈 열어줘, 열어줘. 시작. 빠라바라.
어, 좋은데? 와, 좋다. 좋아. 아, view가 왜 이딴 view를 주셨지? 이, 이거 무슨 view인데, 이거? 이거 뭔데? 밥 먹으러 가보자. 쭝쭝. 진짜 미쳤는데?
하지 말고 우리 배우자.
어어어. 나 먹어보고 싶어. 이건 뭐야?
나도 그냥 기본밖에 안 먹어봤어. 야, 아몬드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하나씩 먹어보자.
이건 엿 같은데?
아, 엿, 엿 먹어라.
이건 뭐 피넛, 땅콩.
支付中请提醒用户输入密码。支付宝收款。
동방이랑 저쪽
응. 와. 와, 뭐야, 이거.
저기 위로 올라가서 찍자 우리.
그니까. 아, 예쁘다. 미니소 갈, 갑니다.
얼마를 쓸지.
나 처음 가봐.
<laughs> 중국에 처음 왔으니까 처음 가보겠죠.
그치?
선물인데. 짜장면은 뭐 이 층, 이 층, 여기 이 층.
어, 일 층, 일 층. A, B. 아, 얼굴이 이게 뭐야.
돼지 껍데기 개 맛있겠다.
먹고 싶어, 맛있다.
어, 방, 안에 막 다 날개 맛있겠다.
어, 먹어, 먹어.
오이무침.
어, 어, 오이, 오이.
고량주. 고량주.
한번 해볼까?
이거 보다.
어.
팔십사.
음. 야, 잠 온다, 잠 와. 어,
다섯 시간 기다렸어요.
아, 힘들어.
九
제발.
七
맛있겠다. 어, 전화, 전화. 어, 맛있겠다. 어, 좋아해. 응? 이거 왜 술 안 줘? 왜 술 안 줘? 아. 와우.
우와. 어때? 야, 근데 나는 고량주 자주 먹어. 맛있어. 음, 밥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보리. 코카콜라.
이거 시원한 걸로. 제발 어디로든 보내주세요.
아, 제발.
아, 너무 배불러.
응. 그래도 알찬데, 하루.
<laughs> 하루가 이십오 시간이야.
응. 어, 어, 요란해, 요란해.
저는 이거 두 개 갖고 싶어요.
어, 근데 내가 나오, 나올 것 같다고 했던 건 뭐죠?
이거 못생긴 거.
어, 그리고?
이거.
응.
어, 안 갖고.
어, 사줘?
하나, 둘.
아! 시나몬, 시나몬. 시나몬. 귀엽지, 뭐.
아, 아, 내 포차코. 포차코가 두 개나 있는데 하나도 안 나와.
어떡해. 내가 나오라는 거 나왔네. 아, 물발 너무 고생했어.
진짜.
우리 오늘 산 거.
가자.
이거 오늘 클럽 가야 나 오늘 마실룩인데? 어, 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한국 같아, 여기. 상하이. 어, 너무 더운데? 머리 왜 이래? 지금? 이, 이, 삼, 사, 오, 육, 육 층.
그리고 중국이
어, 그래? 장생이 먹고 싶어 했던 것. 짜자잔. 아, 건물 이거 찍어놔야 되겠다.
나도 나 지금
고추볶음 이거 먹어야 되는 건가?
아, 이거 졸라 맛있어.
어, 그래?
김치고기. 아, 이걸로 시킬 수 있을 거야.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뭐 먹을래? 개구리.
아, 싫어.
<laughs>
어, 약간 오늘 공부 잘하게 생겼는데?
来给上下菜啊！介绍一下东北菜，你好，你好，全国小炒大王，非常辣椒炒什么？
와우, 맛있겠다. 오. 우리 콜라가 안 나왔는데? 왜 안 줄까?
여기 없어.
에? 왜? 아까 콜라 시켰는데? 그니까. 아, 눈 맞췄는데 안 줘.
음. 맛집 데려와줘서 谢谢. 아, 아, 깜짝이야.
趁热吃，趁热吃，口感更好，不然不然它等一下凉了里面。
아, 아, 아닌가? 내가 먼저 먹어볼까? 음, 음, 아닌가? 음. 디저트인데? 밥 먹고 있는데 디저트를 먹으라네.
这个可以帮咱们收了吧，这空的。
음, 맛있다. 음. 음. 시원해. 오. Happy birthday. 生日快乐. 네. 팔롱 오. 오. 아, 에? 추워. 아, 드디어. 그래도 여기는 차가 별로 안 막힌다. 어.
사십 분 거리는 한 시간 반 걸려 도착.
진짜 사십 분 거리를. 아닌가? 이 밑에 이건가?
아니, 이게 뭐지?
어. 음.
아, 뒤에 봐봐야 이거야.
이거 뭐 이 맛?
어.
이게 기본이야?
어, 기본.
누나 기본 먹었어? 어, 날개가.
근데 우리나라 있으면 이거
어. 와. 오. 와. <laughs> 우리 내일 한국 가요 혹시? 와. 와. 대박이야. 끝. 와, 이 누나 미쳤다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이게 좀 비싼 게 많았다.
우리 뭐 어디 팔러 가나? 지금 어디 뭐 어디 팔러 가요 지금 우리? 이 정도나 샀어요. 와.
미니쇼에서 도합 삼백 썼어요.
아.
<laughs> 국가가 허락한, 아, 우리 국가는 아니지만 내 미래 남자가 남자의 국가가 허락한.
아, 마약이야. 어, 어, 어. 어. <laughs> 오, 와우. 핸섬. 너 얼굴 진짜 잘생겼다.
미래 채취.
어. 너무 잘생겼다.
오늘 잘생긴 남자 맞다.
어. 어, 냄새 대박. 와.
아, 어디다
아니, 아니.
이 색깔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다 넣고
어머, 맛있겠다. 에? 오.
나요.
네.
이거 넣으면 넣고 닫으면 닫아서 좀 기다리면 됩니다.
됩니까? 네. 그건 뭐야?
이거? 이거는 끓으면 넣으래.
아, 그래? 응. 어, 어, 소리 난다.
자기요.
열을게요.
어, 네.
빠바바바바.
빠. 오! 오늘 먹을 저녁입니다. 꽝. 아, 이거. 마이 멜로디. 약간 마이 멜로디인데 약간 폼폼푸린 나올 것 같아. 아씨.
봤어?
왜 이거 폼폼푸린 있는 거야?
어, 그러면 폼폼푸린이 거기.
뭔데? 아, 노란색이지 왜? 왜 다 노란색이지?
아, 멀어. 이거 아니면 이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다 나와도 상관없어.
좋아 좋아.
우리 다 모르는 상태에서 보자.
오케이. 어떤 느낌이야? 어떤 숫자가 뭐 있는 것 같아?
일인가?
일? 일이라는 숫자는 없는데? 일이라는 숫자는 없습니다.
뭐가 있어? 분홍색?
어, 분홍색? 그럼 구다, 구.
Oh my god. Oh my god.
금색, 금색. 이, 이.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R.
응. 하우츠, 하우츠. 연근. 이거지. 이거지.
아, 너무 더워. 아, 다행이다.
달아.
응.
하우츠.
아, 오케이. 음. 어, 달아.
누나, 우리 저거 먹어보자. 그 아줌마 추천했던.
<laughs> 또 시작이다.
아, 이거 아줌마가 추천해준? 이거 넘버원이라고 했어.
과즙이 백 퍼센트래.
응. 오! 오! 똥냄새 나는데?
과즙이 백 퍼센트라는데?
똥냄새! <laughs> 내 스타일 아님. 안 먹어.
또 시작이야. 요거트 먹어.
요거트?
어.
아까 산 거야?
응. 어딨어요? 냉장고. 문, 문에 있어, 문에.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음. 네, 데려갈 사람.
저렇게 하면
귀여워. 예. 우리 오늘 진짜 약간 트윈 신발까지 똑같아가지고. 아, 귀여워. 아, 뭐 사지? 이거 어때? 어, 근데 귀엽다. 아, 일단은, 일단은 모르겠다. 일단 머리띠를 찾아보자. 있을까? 어? 이거, 이거 살까?
어, 이거, 이것도 잘 어울린다.
우와. 한, 한 놈만 패는 애. 한국만 팬다. 고루고루 패는 애. 하나, 둘, 셋, 짠! 오! 오! 입장합니다. 으아. 음. 음. 약 쏟아버렸다. 우와. 뭐야, 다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와, 닭이 개 큰데? 와, 먹을 수 있는 거가, 이거. 어, 어, 그래, 그래. 우와, 우와. 존나 커. 우와, 우와, 우와. 어, 방금 왔습니까? 지금 어벤져스 된 것 같아. 이건 좀, 이건 좀 기다려야 돼. 이거 같지만, 괜찮아. 아, 가방을 큰일 났어. 가방 놔두는, 어, 없나 보다. 어. 자, 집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바이바이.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와, 맛있게 맛있겠다. 그러면은 고기를 한 두 종류로 나눠가지고 시킬까? 그래?
누나 이거 어디다가 넣을까? 어, 나눠서 다 넣자.
이건 존나 큰데.
팽이버섯 이상하게 생겼다.
<laughs> 약간 변형 같은데?
어. 약간 먹으면 아플 것 같이 생겼어.
연동은 나중에 넣자.
어, 좋아. 이거 먹어야 돼. 봐봐. 에이, 도전이.
어, 어디 갔어?
말 고기.
바로, 바로 가야겠다, 화요일에.
진짜. 응. 에. 집어서 마지막 간식. 이거 삼 층인가?
아니, 팔 층, 팔 층.
삼 층이야. 음. 어. 아, 시원하다. 아, 오늘 월요일이구나. 아, 네, 그러네. 오늘 먹을 수 있는 건가? 그 건가?
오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바로 진짜
좋아, 갑시다. 아이고, 속, 속상해. 뭐, 바퀴 뭐 빠졌는데? 어? 바퀴가 뭐 빠졌는데? 생각에.
무게 줄이겠다고.
아, 발이 아파요. 지금 이거 다 놓고 왔지.
모습이 너무 웃겨.
<laughs> 추가 비용, 추가 비용 낼 것 같아서 이렇게 다
지금, 지금 이건 또 뭐야? <laughs>
휴지! 하도 휴지가 없으니까 화장실에.
이슬아.
음.
목도리도 있네.
땀나 지금. 나 지금 땀나. 나 지금 다 붙였지 이럴 거면.
아, 아 불쌍해 보여.
어. 이거 나 샀, 샀는데.